오늘 말씀은 이 질문으로 시작해 보고자 합니다. 이 질문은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한 번쯤 들어보신 질문일 수도 있고 어, 책으로 쓰인 바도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어, 대한가족의 삶을 들어보신 분, 또 지금 이제 새롭게 듣고 계신 분들은 아마 이제 수준적 구원 이런 말들을 들어보셨을 것이고, 어, 우리가 구원받았는가라는 질문 받았을 때 우리가 두 가지로 나뉘어 생각하게 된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신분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이미 되었다 하는 점에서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미 구원받았습니다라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수준적으로는, 다시 말해 우리의 실질적인 어떤 거룩함의 상태로는 우리가 얼마나 주님을 닮았는가 라고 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어떻습니까? 구원을 아직 다 받지 않은 것 같은, 완성되지 않은 그러한 단계에 우리 아직 있습니다 라고 고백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고 하는 이 질문, 이 고민, 이것을 묵상하는 것이 우리가 정말 그 수준에까지 자라가는 데 필요한 질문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대체 어디까지인가 싶은 그 높은 수준에까지 우리가 끝없이 달려가면서 어, 배워가면서 익혀가면서 어, 닮아가는 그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 어, 그야말로 거기에 이르기 위하여서 우리가 이 질문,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 질문을 품어보는 것입니다. 좀 가볍게 다른 질문을 해보자면, 여러분, 어, 태어날 나라를 여러분 선택해서 여기 태어나신 분들은 아무도 없으시겠지만 한 번쯤 여러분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상상으로라도 지금에라도 다시 여러분들 태어날 나라를, 국적을 선택할 수 있다 라고 하면 여러분 어느 나라에 태어나고 싶으십니까? 한번 써보면 좋겠는데, 확인도 해보면 좋겠는데 그럴 수는 없지, 없지만 한번 여러분 써보셔도 좋겠고 마음속에 한번 떠올려 보셔도 좋겠습니다. 어느 나라 어, 한번 태어나 보고 싶다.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진다면 여기도 좋지만 그 나라에서 내가 한번 태어나 보고 싶다. 얼마나 좋을까 하는 나라가 있으십니까? 전 세계 나라가 너무 많아서 고민되실 수 있으니까 어, 좀 보기를 간단히 한번 이번에는 드려보겠습니다. 남한, 북한 중에서 한번 골라보도록 할 테니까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들 <laughs> 선택해야 된다 생각하시고 남한에서 태어날지 북한에서 태어날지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아, 다 남한이십니까?
그러면 서양, 동양은 어떻습니까? 어, 이건 뭐 하나, 둘, 셋 하진 않겠지만 한번 머릿속에 떠올려 보시면 나라 나는, 나름일 수도 있는데 선택할 수 있다면, 이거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을 수 있지만 어, 상상으로라도 말입니다. 선택할 수 있다면 서양에 참 이렇게 외모도 서양인으로 태어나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동양에 지금처럼 태어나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습니까? 어, 만약 우리가 이 나라에서 태어나는 것이 한정되어 있다 한다면 여전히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드리는 의미에서 지역이라도 선택할 수 있다면 우리 대한민국에서 어느 지역에서 태어날 수, 태어나는 것이 좋겠다 생각이 드십니까? 어떤 의미에서 여러분들의 자녀에 대해서는 이것을 어느 정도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어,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수도권이 좋으십니까? 지방이 더 좋으십니까? 혹은 도심이 더 좋겠습니까? 아니면 좀 외곽 지역이 좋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는 이것을 태어날 때 선택할 수 없었지만 예수님께서는 태어나실 때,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태어나실 때 이것을 선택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태어나셨는지, 어떠한 환경에서 조건에서 태어나셨는지 오늘 본문에서 기록하고 있고 우리가 읽은 바 있고 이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이것이 뭔가 분위기 있게 느껴진다면 우리가 너무 예쁜 어떤 인형이나 그런 잘 그려진 그림이나 그런 것을 우리가 주로 접해서 그럴 것이고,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손주가, 여러분의 자녀가 그런 환경에서 지금이라도 막 동물들이 옆에 있고 전혀 깨끗하지도 않고 방이 없어가지고 할 수 없이 부랴부랴 겨우겨우 그런 곳이라도 어, 자리, 장소가 자리가 마련돼서 거기서 아이를 낳고 거기 아이를 누인다는 것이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태어나신 그 장소, 구유라고 하는 곳은 그 특성, 그 특징은 결국 천한 곳이다, 열악한 환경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질문해 보게 됩니다. 왜 예수님께서 거기를 선택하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더 좋은 조건들이 얼마든지 있을 것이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니까 얼마든지 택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르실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곳에서 태어나셨는가? 어, 여러분 아까 어느 나라 쓰셨습니까? 어느 나라 어느 곳에서 어떤 조건에서 태어나기를 원하셨습니까? 왜 거기를 선택했느냐 물으면 우리 대부분의 아마 마음속에 그 이유는, 그 기준은 얼마나 이익이 되는가? 내가 이 나라의 국적을 가지면 얼마나 힘을 가질 수 있다든지, 내가 이 나라의 국적, 어떤 시민권을 가진다면 얼마나 전 세계적으로 이걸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는지 등등, 혹은 경제적인 여건이 어떠한다든지, 환경이 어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인간적으로 한번 따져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만약 그런 마음으로 선택하셨다면 그 기준이 과연 성경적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기로 다짐한다면 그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지금이라도 어, 다시 생각해 보셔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나가실 수는 없지만 이미 이 자리에 앉아 계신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듣고 예수님처럼 살기로, 주님을 닮기로 다짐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주님의 길을 따르는 제자가 되겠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그래서 한번쯤 다시 생각해 봅니다. 그래도 예수님께서 뭔가 좋은 게 있으니까 구유를 선택하신 것은 아닐까라고 제가 집에서 아무리 열 번, 스무 번 생각해 봐도 뭐 냄새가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지 않습니까? 안전한 것도 아니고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왜 그곳이 어, 선택되어야 했는지 좋은 점은 없을까? 없는 것 같습니다. 또 한편 생각해 보기를 왜 요셉과 마리아를 그 육신의 부모로 어, 선택하셨을까? 이 부모는 지금도 그렇지만 신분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요셉의 직업에 따라서 그 가정 환경에 따라서 예수님께서 목수의 일을 하셨다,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의 사회적인 지위로서 우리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예수님께도 그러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궁금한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왕을 선택하지 않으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왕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왕을 자처하심에도 불구하고 왜 왕을 선택하지 않으셨는가 하는 좀 모순되어 보이는 상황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뭔가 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왕이십니다 라고 할 때 그 왕 되심과 세상에서 이 땅에서 누군가 왕 된다 하는 것은 차이가 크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왕은 어떻습니까? 세상의 왕은 힘을 가지고 있고 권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 힘과 권력을 누구를 위해서 쓰느냐 하면 자기 자신을 위해서 주로 쓰더라는 것입니다. 아닌 왕들도, 아주 선한 왕들도 왜 없었겠습니까? 많은 대부분의 왕들, 그리고 우리가 왕을 기대한다 했을 때 왕이란 이런 자리겠지 라고 욕심 부릴 때 생각하는 그 왕이라고 하는 조건은 그 힘과 권력을 자기 유익을 채우는 데 쓰는 사람, 그럴 수 있는 자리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신다 하셨을 때 그 의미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엄청난 힘과 권세를 가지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누구를 위해서 쓰시는가 하면 자기 자신을 위하여 그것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백성들을 위하여, 왕으로서 이 나라에 속한 백성들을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그 힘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왕들은 자기, 자기가 가진 힘으로써 자기 배를 불릴 것입니다. 얼마든지 먹고 마시고 그것도 부족해서 더 빼앗고 더 가지고 더 쌓아놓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가지신 그 힘으로 우리를 살리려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심각한 문제가 하나 발생하는데 뭔가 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려고 하시면 한 가지 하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우리를, 죽은 우리를, 우리가 사망에 완전히 빠져있는 상태에 있는데 그러한 우리를 살리시려면 하셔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자기를 죽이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의 삭시, 죄의 값이 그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다 아는 대로 죄의 삭시 무엇입니까? 죽음이고 사망입니다. 죽어야 그 죄의 값이 치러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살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대신 그 죽음을 짊어져야만 그 대상을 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자기를 죽여야 우리를 살리실 수 있습니다. 왕으로서 여러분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살기 위해서, 내가 왕이니까 선택권은 있으니까 나를 살, 내가 살기 위하여 이들을 죽게 내버려 두든지 아니면 그렇게 처하여 있는 우리를 살리기, 살리기 위하여 자신을 죽음으로 몰아넣든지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라고 하는 질문을 이제 다시 바꾸어 우리에게 질문해 봅니다. 우리라면 어떻게 할까? 그런 왕이면 안 한다 그러겠죠. 아니 뭐 왕이 뭐 그런 그런 게 왕이면 나는 안 하지. 아니 그런 게 회장이면, 아니 회장이 그래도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우러러 봄을 받고 좀 높은 자리에 앉고, 회장이면 좀 일도 좀 덜 하고 좀 그래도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좀 세워주고 그래야 회장 하지. 그게 아니라 회장이 늘 막 섬기고 더 고생하고, 아니 그러려면 나 회장 안 하지 라는 마음이 우리가 좀 더 가깝지 않습니까? 아니 구역장이면은 그래도 장인데, 대표인데 머리인데, 아 그러면 좀 더 이렇게 뭐 이렇게 돌아오는 게 혜택이 있어야 되지 더 그냥 고생만 하고, 아 그럼 나도 차라리 구역 식구 하지, 아니 나 구역장 안 할란다 하는 게 우리의 마음에 더 가깝지 않습니까? 부서에서 부장이나 하여튼 더 앞장서는 역할 맡게 되면 뭔가 돌아가는 게 있습니까? 어떠십니까? 왜 우리가 그런 마음을 품는가 하면, 왜 예수님과 달리 우리는 더 어, 왕이라 할 때 뭔가 누릴 것을 기대하는가 하면 우리는 높아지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야말로 왕이 되고 싶기 때문입니다. 남을 살리는 왕이 아니라 나를 살리는, 나를 높이는 왕이 되고 싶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우리는 아무도 죽음을 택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살아남으려고, 어떻게든 내가, 나는 그래도 살아남으려고, 남들은 어떻게 되든 간에 일단 나는 살고 보자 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에 더 가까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선택할 수 있는데 좋은 길을 다 놔두고 편안한 길을 다 놔두고 죽음을 선택하시는 것입니다. 좁은 길로, 낮은 길로 그래서 더 향하여 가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가진 힘으로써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 생명을 우리에게 다 나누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 일을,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에 관한 이 일을 예수님께서 마음에 품고 계시기 때문에, 그 일을 계획으로 이미 삼고 염두에 두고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 하십니까? 그 목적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기 때문에 그 길에 방해되는 것들은 다 치워버리시는 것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낮은 곳에 임하셔서 우리를 살리시고 그러기 위하여 대신 죽으시는 그 길에 그 일을 행하는데 방해되는 것을 다 옆으로 치우시는 것입니다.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명성이라고 하는 것, 이름이 널리 알려지고 사람들이 칭송하여 주는 명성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명성이 있는 것은 도움이 될까요? 방해가 될까요? 어떠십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죽으려고 하실 때, 죽음을 감당하려 하실 때, 우리를 대신하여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낮은 곳으로 가려 하실 때에 명성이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까? 아니면 방해가 될 것 같습니까? 그런 기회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 사탄이 와서 시험하지 않습니까? 유혹하기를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우리는 무서운데 뭐하러 그러나 싶은데, 그러면 천사들이 와서 너를 다 이렇게 받쳐주면 사람들이 우와 하지 않겠느냐. 아, 그러면 뭐 긴 말 할 것 없이 뭐 천국이 어떻고 뭐 이런 긴 말 할 것 없이 그냥 사람들 모아놓고 저 성전 위에 올라가서 쫙 이렇게 조명도 비춰가지고 자 보십시오. 전국으로 막 실시간으로 방송하면서 한번 뛰어내리면 천사들이 쫙 받쳐주면 아이 더 이상 뭐 설명할 게 있겠느냐. 전 세계 사람들이 너를 보며 칭송하지 않겠느냐. 그 유혹 앞에 예수님께서 넘어지지 않으시고 어, 그 시험을 이기시는 것입니다. 또 기회가 있었습니다. 어떤 기회가 있었는가 하면 오병이어라고 하는 기적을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왕 삼으려고 나옵니다. 왜냐하면 먹고 나니까 와, 바로 이분이구나. 이분이 우리의 왕 되시면 우리 살겠구나. 야, 이분이 우리의 지도자가 되면 우리 굶어 죽지 않겠구나 라는 기대가 생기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막 예수님을 왕 삼으려 할 때에 그거 그냥 못 이기는 척 그냥 아이 뭐 그래 뭐 하지 뭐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으시고 예수님께서 마치 도망치듯이 그 자리를 떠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마도 우리가 인간적으로 바랄 만한 그 명성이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길에는 오히려 방해가 되어서가 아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제가 목회자로서 하나님께 주셨으면 하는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 집사님도 아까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저도 이 외모에 관해서 굉장히 기도를 많이 했었더랬습니다. 특별히 키에 관해서 제가 어렸을 때 밥 먹을 때마다 기도하면서 키 크게 해달라고 분명히 기도를 했는데 제가 백칠십도 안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 남자 키로는 좀 모자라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하다가도 왜 안 주실까? 왜 안 주실까? 좀 새벽에 대충 털고 나와도 얼굴에 빛이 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성도님들이 좀 이렇게 설교 듣는데 더 은혜가 되면 좋지 않겠는가? 근데 안 주신단 말이에요. 그런 뭔가 조건들을 말이죠. 뿐만 아니라 좀 능력도 목회자로서 좀 능력 있게 뭐 책을 읽어도 바로바로 이해되고 외국어를 배우면 금방 다 통달하고 배울 것도 많은데 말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하면 막 역사가 나타나고 막 손을 얹으면 병이 고쳐지고, 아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 주님의 영광이 막 드높여질 것 같은데, 그러면 나도 더 주님의 큰 일꾼으로 쓰임받을 것 같은데 기도를 안 했겠습니까? 근데 안 주신단 말이에요. 근데 생각해 보니까 아 하는 깨달음이 오는 것은 뭔가 하면, 지금도 그런데 만약 주님께서 저에게 그러한 어떤 능력이든 조건이든 주시면 얼마나 더 교만하여졌을까라는 생각을 스스로 이제는 하게 됩니다. 약함 가운데 처하여 보면, 부족함 가운데 처하여 보면 당장은 불편하고 힘들지만 좀 아쉽기도 합니다만은 한 가지 얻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연스레 고개가 숙여지고 겸손하여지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낮은 곳으로 향하여 가십니다. 그래서 비천함을 선택하십니다. 왜 그런가 하면 죽음에 이르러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낮은 곳으로 더 향하여 가십니다. 그래서 친히 겸손을 선택하십니다. 그 시작이 무엇인가 하면 구유에서 태어나시는 것입니다. 보잘것없는 곳에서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더 낮은 곳으로 향하여 가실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의 마음도 모르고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서로 싸우고 앉아 있습니다. 왜 싸웁니까? 더 높은 자리 차지하려고 한 열두 명 안에만 들면 될 것 같은데 안 그렇습니까? 인간적으로 생각해도 예수님이 높은 왕이 되신다 해도 한 열두 명 아니면 그, 뭐 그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그 와중에도 서로 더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심지어 어머니까지 오셔가지고 저희 아들 옆에 딱 이렇게 막 앉혀주십시오 막 부탁하고 뒤에서는 막 수근수근 하면서 또 욕하고 저것 봐라 어머니 모시고 왔네 이러면서 서로서로 그러고 이제 이런 경쟁을 하고 있는 모습 보며 예수님의 마음이 어떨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어떻게 한다고요? 많은 사람을 위해서 어, 대신 죽어주는 대속물로 그 생명 주려고 내가 이 땅에 왔노라. 내가 그러하니 너희가 내 제자라면 이 귀한 사명을 너희도 따라 걸어가자 하시는 것입니다. 주께서 그래서 우리보다 앞서 한 발짝 한 발짝 저 앞에 먼저 걸어가시기를 어디로 가시는가 잘 살펴보니까 십자가의 길로 가시는 것입니다. 자신을 죽여서 다른 사람을 살리는 길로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뒤돌아보시며 같이 가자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비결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이곳은 천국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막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은 이 땅에, 이 세상의 험악한 참 어두운 현실 가운데 이 땅에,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 이루어지는 비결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나를 죽여서 다른 사람 살리는 그 사람이 많을수록, 백 명이 있으면 백 명 중에 자신을 죽여서 다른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곳은 누가 봐도 천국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천국이 되는 비결은 여기에 있습니다. 어, 더 아름다운 반짝반짝한 뭐 이런 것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우리 가운데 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죽여 남을 살리려 할 때에 이곳이 천국이 비로소 될 것입니다. 가정도 마찬가지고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선택한다면, 선택할 수 있다면, 아니 선택을 해야 한다면 어떻습니까? 넓은 길이 있고 좁은 길이 있습니다. 넓은 길은 넓어서 사람들이 다 가고 싶어 합니다. 편하고 따뜻하고 시원하고 안전한 길이 넓은 길이고, 이 좁은 길은 협착하여 옆 사람 막 어깨 부딪혀가면서 불편하고 때로 덥기도 하고 막 춥기도 하고 막 배고프기도 한 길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제가 대양교회에 와서 어, 고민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선임 부목사라는 역할을 저에게 맡겨주셔가지고 어, 함께 사역하는 우리 목사님, 강도사님들, 또 전도사님들, 이분들을 죽이고 내가 살 것인가? 어, 나를 죽여서 이분들을 살릴 것인가? 고민하고 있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때에 고민하는 거죠. 왜 고민하는가 하면 저도 살고 싶고, 어, 저도 높아지고 싶고, 저도 편하고 싶고, 저도 욕심이 많기 때문에 아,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고민을 안고 있습니다. 근데 질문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고 하는 질문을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위험한 질문이죠. 그냥 인간적으로는 안 하고 싶은, 어떻게 하는 게 더 편할까? 아, 어떻게 하면 더 좋을까? 이 정도였을 텐데 그 질문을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그래서 사실은 감당할 수 없는 것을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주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속에, 제 마음속에 부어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그냥 내 본성으로 할 수 없으나 주님을 닮는 길을 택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올해 여러분들에게 선택할 수 있는 기회들을 계속 주실 것입니다. 넓은 길도 있고 좁은 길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 다니니까 무조건 가난해야 된다, 그런 것은 절대 아닙니다. 예수 믿으니까 무조건 좋은 직업 다 포기해라, 그런 것은 결코 아닙니다. 뭐 사회적으로 성공하면 안 된다, 그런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하는 그 이유, 그 목적에 맞게 살기를, 그 사명이죠. 사명에 맞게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이전에 살기를 그저 단순히 높은 지위와 더 안전하고 편안한 삶과 그저 사람들에게 보였을 때, 친척들에게 보였을 때, 가족들에게 보였을 때 우와 할 만한, 이야, 야, 그래, 멋지다 할 만한 것을 우리가 목표로 삼았다면, 그것을 목적으로 삼았다고 한다면 우리에게 주셨던 그 부르심을 다시 기억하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가 왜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그 목적을 다시 확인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올해 이제 막 시작해서 하나하나 여러분 선택해야 되는 일들이 참 많으실 텐데 그때마다 진지하게 단 한 번이라도 여러분 자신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라고 하는 질문 말입니다. 여러분 다시 태어나실 수는 없으니까 아, 위험한 질문 한번 던져볼까요? 여러분들이 가야 한다면 어, 어느 곳으로 가시겠습니까? 어느 나라든 어느 지역이든 어떤 대상이든 누군가에게든 선택권은 여러분들에게 주어져 있다고 하고 어, 가야 하면 어느 나라로 어느 곳으로 누구에게로 여러분 가시겠습니까? 일을 해야 된다면 어떤 일을 하시겠습니까? 무조건 연봉이 높고 좀 편한 곳으로 가고 싶은 마음이 누가 뭐 누가 그런 마음이 없겠습니까? 많은 오늘 다시 이 말씀 앞에 우리가 서 있기에 이 질문 앞에 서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 한 발짝 더 들어갈 겁니다. 우리 자신에게 이 질문을 던지는 것만 해도 너무 힘든데 거기서 우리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질문을 그래서 자녀에게 권하는 것은 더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녀에게는 더 좋은 환경을 제공해 주고 싶기만 하기 때문이죠. 더 안전하게 우리 아들, 딸들이, 우리 손주들이 더 편안하게 이왕이면 더 많이 가질 수 있기를 바라는 것이 우리의 마음일 것인데 이 질문은 우리 자녀에게도 던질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며 좋은 자리 다 놔두고 구유에 태어나게 하시고 그 길을 계속 이어져 고난당하게 하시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 십자가를 지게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어떻게 기도했는지 아십니까? 아버지여, 할만하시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기도를 아버지의 심정으로 듣고 계시면서도 그 길을 계속해서 가게 하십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는 그래도 그만 해주셨잖아요. 아들을 바치게 명하셨더라도 그만 됐다, 충분하다 하셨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끝까지 그 아들을 희생하셨습니다. 왜 그러냐 여쭈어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 아들까지 희생하여 우리를 살리신 것이요 이곳에 천국이 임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 우리 스스로도 감당할 수 없는 이 일을 과연 우리 자녀들에게까지 권할 수 있을까 할 때 여러분 마음이 그런 마음이 혹시 드실지 모르겠습니다. 목사님, 애들은 그래도 건드리지 마세요. 저는 모르겠지만 저는 훈련받고 저는 주님의 제자로 헌신해야 되면 저는 나가야 할 텐데 하여튼 우리 애들은 건드리지 마세요. 아니, 우리 애들은 하여튼 저는 고생 안 시키고 편안하게 이왕이면 돈도 많이 벌고 성공하고 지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하면서 그렇게 키울 겁니다 하시면 시간이 지나보면 여러분들의 바램, 그 바램대로 이루어진다면 우리 다음 세대에 이 교회 안에 잘 나가는 인물은 많고 어디 내놓고 자랑할 인재는 많을지 몰라도 주님의 제자는 없고 그곳에 하나님 나라도 없을 것입니다. 저희 가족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만 저희 부모님께서 한때 저에게 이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스무 살이 넘어서 대학생이었는지 신대원을 다닐 때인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신학교를 다니던 중이었습니다. 근데 부모님이 저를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학창 시절에 중고등학교 시절에 키우시면서 걱정을 하셨다고 하시는 거예요. 무슨 걱정이었는가 하면 부모님 마음속에 이제 저를 두고 저희 형은 이미 신학과를 진학해서 공부를 하고 있었고 또 저를 보시면서도 아, 이 아들이 신학교에 가가지고 목회자가 됐으면 좋겠는데 저한테는 그런 말씀을 안 하시고 아, 목회자가 됐으면 좋겠는데 이제 부모님 서로 기도만 이렇게 하고 계셨던 거죠. 이제 이런 걱정을 하신 거예요. 얘가 너무 공부를 잘하면 신학교를 안 가려고 그러면 어떡하나 하는 걱정을 하셨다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불행인지 다행인지 부모님 기도대로 원하는 성적이 나오지 않아가지고 그때는 제가 신학교를 갈 마음이 전혀 없었고 다른 학교, 다른 학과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수능 점수를 받아놓고 제가 막 갈팡질팡하고 있었습니다.
뭐 결국은 여러분 보시는 대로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제가 고신대 신학과에 원서를 내고 어, 시간들이 지나 이렇게 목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아직도 제 자녀들이 좀 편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공부도 잘했으면 좋겠고 돈도 많이 벌었으면 좋겠고 좀 편하게 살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부모로서는 가집니다. 그렇지만 거기에 멈추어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처럼 한때는 우리 이 나라 가운데, 우리 믿음의 선배들 가운데 자신의 이 가족들의 위험을 무릅쓰고 신사참배를 어, 거부했던 그분들만큼은 아니더라도 우선은 저부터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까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질문 앞에 우리 함께 설 수 있도록 그렇게 주님을 닮아가는 자 되기를, 그리고 저만 죽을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도 함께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이 복된 길로 함께 우리 손을 맞잡고 한 명도 놓치지 말고 주님을 뒤따라 십자가의 길을, 하지만 복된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이 시간 잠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러한 소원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무엇을 택하셨는지 그 길을 따라가 보며 낮은 길이라 할지라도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주님을 닮아 걸어갈 수 있는 마음을 주여, 그 낮은 마음 우리에게 주옵소서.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같이 한번 잠깐 기도하겠습니다.